저희 학폭법 제17조 1항에 보면 학폭이 발생한 경우 가해 학생에 대해서 취할 수 있는 처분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중에 2호 처분이라는 게 있는데 2호 처분의 내용은 이런 겁니다. 피해 학생에 대한 접촉, 협박 및 보복행위의 금지. 접촉, 협박 및 보복행위 금지. 지금 이 2호 처분이 연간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는지 쭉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지난 4년간 한 4만 8천 건 정도 전무에서 처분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 처분이 있으면 이 처분을 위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몇 건이나 위반했을 것 같은가요? 혹시 우리 대표로 최교진 교육감님 아시나요 혹시?
죄송합니다.
뭐 한번 그냥 짚어보시죠. 4만 8천 건인데. 이게 참 뭘 짚으셔도 틀렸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경기도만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우리 경기교육감님께는 좀 죄송하지만 다른 교육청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경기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지난 4년간 13,000건이 있었는데요. 위반 행위가 0건이에요. 0건. 13,000명의 가해 학생한테 피해 학생 접촉 협박 보복하지 마라 처분했는데 위반 건수가 0건이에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13,000명의 학생들이 다 접촉 협박 보복을 안 한 걸까요? 그게 아니고요. 처분을 하고 나서 이 처분이 어떻게 지금 집행이 되고 있는지 모두 다 손을 놓고 있어요. 제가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자, 실제 현실에서 2호 처분이 벌어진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교육청에서 지청에서 결정을 하겠죠. 교육장이. 학폭 심의가 거기 있으니까. 그러면 조치결정 통보서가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조치사항 2호 접촉 협박 보복행위 금지 이렇게 돼 있죠. 이행 기간 졸업시까지. 그럼 이 통보서가 가요. 학생, 학교장, 뭐 학부모들도 당연히 볼 것이고. 근데 이 통보서를 받고 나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 쉽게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협박은 협박 안 해도 되겠다 알겠지만 접촉하지 말라고 돼 있잖아요. 그 접촉이 어디까지가 접촉이에요? 예를 들어서 학교에 화장실 하나밖에 없는데 화장실 가다가 마주쳤어요. 이게 접촉인가요? 아닌가요? 단톡방에 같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메시지 주고받아요. 접촉인가요? 아닌가요? 이 내용을 몰라서 이 다음에 보면 가이드라인 같은 것들이 우리 많이 교육청에서 발행을 했잖아요. 이 내용 다 뒤져봐도 어디에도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도 모르고 가해 학생도 모르고 피해 학생도 몰라요. 이러다 보니까 각 학교마다 각 선생님마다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선생님들 의견을 들어보니까 선생님마다 아주 각양각색이에요. 자리 배치를 끝과 끝으로 한다. 화장실에서 부딪히는 정도는 위반인데 그 이외에는 괜찮다라고 말을 한다. 다음 학년까지 기다렸다가 다른 반으로, 보통 끝반과 끝반으로 반배정을 위한 노력을 한다. 그냥 온라인 오프라인 행동 조심하고 그 친구 언급도 하지마 정도로 말하고 만다. 선생님마다 완전 각양각색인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다음 페이지 보시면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21년 3월 달에 난 보고서에 이렇게 돼 있어요. 아예 명문으로. 학생, 학부모, 교원 등은 접촉, 협박, 보복행위의 금지 범위와 방법 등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많으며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가해 학생도 내가 어디까지는 행동은 행동이고 어디까지는 안 된다라는 걸 모르고, 피해 학생도 내가 어디까지 보호받는지 모르고, 선생님도 내가 어느 선까지 감시해야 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사후에 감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반 건수가 0건인 겁니다. 모두 다 지키고 있는 게 아니라. 더 심각한 거는 위반 건수가 실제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뉴스 보도가 계속 이어지는데 SNS 2차 가해 못 막고 있다. 악플 폭탄이 벌어지고 있다. 이게 인터넷상으로 댓글을 달고 문자를 보내고 카톡 보내고 이런 것들도 사실 다 접촉이잖아요. 오히려 보면 물리적 공간에서 만나는 것보다 더 무섭죠. 그리고 지금 사이버 폭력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 법을 뭐 개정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교육 현장에서 이 접촉 금지 처분의 구체적인 내용을 좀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을 어떤 형식으로 가해 학생, 학교장들에게 전달할 것인지 이거와 관련돼서 우리 교육감님들이 모두 다 의견을 좀 주십시오. 그러시면 저희가 의원실에서 취합을 해서 교육부하고 협의해서 필요하면 제도를 좀 바꾸겠습니다. 참고로.